314번. 314번 이제 보면 <clears throat> 자, fx가 뭐 다항함수 나와 있고 관계식이 또 나와 있습니다. F의 x 플러스 y가 y는 fx 더하기 fy의 더하기 xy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했을 때 fx의 뭐 차수를 구하라 하는데 이거는 뭐 f'x 구하라는 겁니다. 일단 이거 했을 때 보니까 자, 이거 했을 때 우리 보통 이 313번 보면 이게 가장 기본 유형이거든요. 313번. 얘는 문제에서 처음에 뭘 주냐면은 이거 좀 그래, 요거를 한번 정리해 보면서 합시다. 이렇게 정보를 하나 줘요. 그러니까 관계식과 별표 이런 식의 미분계수를 하나 주거든요. 준 다음에 그럼 그 미분계수에서 뭘 얻을 수 있냐면 이런 극한값을 하나 얻을 수 있어요. 극한값 얻을 수 있어서 그거를 중간 과정에 끼워 넣으면은 알 수 있는 게 f'을 구할 수 있는 이런 구조가 기본적인 문제거든요. 근데 이 314번은 똑같이 생긴 것 같지만 좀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은 이 문제는 이렇게 하고 위에 것처럼 f'0은 마이너스 2다 이런 게 없어요. 없어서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알아서 뭔가 찾아내야 돼. 그러니까 뭔가를 더 찾아내야 되는데 그러면 이 관계식에서 더 찾아낼 수 있는 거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고 했던 게 뭐냐면 이 관계식에서 x의 0이랑 y는 0 대입해 보는 거 요거 요런 게 있다는 걸 기억해. 요것도 있었어요. 이렇게 요거를 해봐야 된다. 그러면 얘가 자 f0 더하기 0이니까 f0은 f0 더하기 f0 이 f0에 얘는 0, 0 넣으면 그냥 0이죠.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정리하면 f0은 1이다. 요렇게 나오죠. f0은 1이다. 이렇게 f0 1 나와요. 나왔고 자 그러면 이거에서 시작을 해서 우리가 먼저 뭔가 그 뭐랄까 문제를 풀기 시작하는데 이거에서 시작해서 <clears throat> 뭐 하냐면 우리 F0이 있으니까 F prime, 그러니까 F0이 있으니까 이거 가지고 그 F prime F0이 있으니까 우리 일단 이거 찾아냈고 이거 가지고 사실상 원하는 건 F prime X였으니까 F prime X로 가자 이거야. 그러니까 잠깐 한 번만 더 올라갈게요. 위에 문제에서는 관계식과 보통 미분계수를 줬었는데 이 문제에서는 얘가 없었어가지고 관계식과 뭐야?
관계식과 없었어가지고 뭔가 구해야 되는데 할 수 있는 게 이거라 그랬죠. 00 대입하는 거. 그래서 관계식과 그냥 함수값 f0 요 정도 얻어냈죠. 아, 그러면 이거 가지고 문제 푸는데 원래는 여기에서 뭐 극한값을 하나 얻어내서 가는 거였는데 그게 안 되니까 뭘 하냐면은 f''으로 그냥 바로 가는 거예요. F'으로. 중간 과정 없이 F'으로 그냥 바로 가보면 f' 가려면 정의가 어떻게 됐죠? F'x는 x 이거는 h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빼기 fx 이렇게. 그렇죠. 이거를 해야 되지. 이거 하는데 그러면 저기 위에 있는 관계식에서 관계식을 이용해서 가야죠. 관계식 이용하는데 그럼 저 위에 관계식에서 x는 그대로 y의 h를 대입하는 거니까 f의 x 플러스 h에 이거는 fx 더하기 fh에 더하기 xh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 fx를 좌변으로 이항시키면 f의 x 플러스 h에 빼기 fx가 되는 거니까 이 식이 그걸 적용시키면 이항시킨 걸 적용시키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clears throat> h 더하기 xh 빼기 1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H가 0으로 갈 때 그러니까 <clears throat> h분의 fh 빼기 1 이거에 더하기 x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나오는데 이게 사실 이렇게 해서 끝내도 되긴 하지만 우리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게 위에 보라색 이거 얻어냈거든요. 이거 얘를 이용해서 조금 변형을 시킬 수가 있어요. 이게 이거는 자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h인데 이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F의 0 플러스 h 빼기 f0 이렇게 이거에 더하기 x가 뒤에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 뭐야? 얘가 요 밑줄 친 만큼이 뭐가 되죠? 이거 f'0이 되는 거죠. 그리고 뒤에는 뭐야? 요거 x 됐잖아 이게. 그러면 뭐냐면 f'x가 f'0 플러스 x거든요. 근데 우리 미분계수는 사실 이게 뭐였죠? 미분계수는 미분해서 0 대입하는 거니까 얘는 사실 상수거든요. 상수. 상수기 때문에 f'x가 뭐냐면 x 플러스 상수, 즉 1차식이죠. 1차식. 이거인 것까지 구할 수 있어요. 했는데 그러면 마지막 이 문제에서 질문이 뭐냐면은 fx의 차수를 구하시오. F'이 1차인 거 찾았으니까 답 f의 차수는 f 차수는 몇 차입니까? 2차. 2가 답이 되는 거죠.
네, 이게 314번. 314번 했거든요. 그러면 313, 314 두 개 있으면 315도 한번 해볼만 할 것 같거든요. 315도. 315의 기역은 뭐 시키는 대로 X하고 아무튼 해보세요. 네. 314 해보고 315는 한번 먼저 해보십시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329번 정리 잘 해보시고 329번 하겠습니다. 329번. 329번은 자, fx가 어떻게 되나? 얘가 x제곱 더하기 3x 이게 있고 여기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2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에 대하여 문제가 나왔거든. 근데 이거 저번에 이거 질문하신 분 보면 저번 잘 풀던데 이거 어떻게 시작하는지 아시던데. 더하기 n분의 1 하고 여기에서 빼기 v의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n분의 1이다 이렇게 보시고, 잠깐만 잠시만요. N 곱하기 이렇게 이렇게 딱 이거예요. 천천히 설명하면 다시 바로 기억날 거예요 이거. 자, <clears throat> 우리 극한 문제 나왔을 때 뭐 0으로 가거나 무한대로 가거나 마찬가지라 0으로 가거나 무한대로 갈 때 뭐 문자 아무거나 얘처럼 n분의 1일 수도 있고 뭐 x분의 1일 수도 있고 뭐 이런 애들. 어쨌든 0으로 갈 때나 무한대로 갈 때 이렇게 x분의 1이 나오잖아요. x분의 1. 분의 1이 나왔으면 어떻게 한다 했어요? 얘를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자. 이게 첫 번째라고 했죠. 기본적으로 좀 알아달라고 한 거거든요. 얘도 그러면 n분의 1이 있으니까 아, 얘는 n분의 1을 t라고 치환하자. 여기에서 시작해주세요 이거야. 그러면 자, n분의 1을 t라고 치환하면 극한이 n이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한대분의 1꼴이니까 뭐야? 극한값이 0이죠. 0으로 한없이 가까워진다. 0으로 수렴한다 하고 그때 n분의 1이면은 자, 아, 여기 안에가 마이너스 1 플러스 t가 나오고 빼기 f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곱해진 거 n이라고 하면은 뭐냐면 얘는 사실 분모에 n분의 1이 있다 생각하면 돼. 이거 여기에 n분의 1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 이거에서 그 번분수 계산하면 뭐야, 앞에 사실 n이 곱해진 거랑 같은 거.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는 분모에 n분의 1 있는 거랑 같다. 즉 얘는 t 이렇게 해도 괜찮겠죠? 분모 n분의 1 있으면은 번분수 넘기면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이거는 무엇인가? 이번에 그럼 얘가 무엇인가로 바뀌었습니다. 이러면 좀 괜찮지 않아요, 이거? 분자에 얘는 그러면 분자에 플러스 f-1 f-1 마이너스 f-1 두 개 넣어주면 되죠. 그러면 얘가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f의 1 마이너스 1 플러스 t 이거에 빼기 f-1 하고 마이너스로 묶어서 t의 이거에 마이너스에 f-1 이렇게. 좀 뭔가 이상하다 이거. f-1 이렇게 됩니다. 했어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에서 우리 쪼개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f의 마이너스 1 플러스 t 하고 마이너스 f의 마이너스 1 이렇게 하고 여기 빼기가 있거든요. 빼기가 있고 아니면 이렇게 통째로 합시다. 그냥 쭉 적을 거라서 더하기로 해놓고 t분의 마이너스로 묶여져 있죠. 지금 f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에 빼기 f 마이너스 1 이렇게 묶여져 있는 상태죠. 그러면 우리 이거 어떻게 했었죠? 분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있는 거를 분모에 보내주고 나면은 완성이 되죠. 그러니까 뭐가 완성이 되냐면은 그거 여기 t, t 맞춰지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됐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1 즉 f prime 마이너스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맞춰지고 또 마이너스 1 맞춰졌죠. 그러면 얘도 뭐냐면 f prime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러면 계산하면 뭐야? 2f prime 마이너스 1이다. 이게 요거고 문제에서 원하는 게 얘를 구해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답인데 요거 맨 위로 다시 와보세요. 잠깐 와보면 이게 f인데 f prime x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이거? 이거 앞에 거 미분, 이거 곱의 미분이니까 내가 이거 g고 h라고 할게요. GH라고 하면 이거 할 수 있죠? 이거 G'의 h 더하기 G의 곱하기 h' 해서 얘 뭐야? 마이너스 1을 대입하고 그 다음에 이 문제는 곱하기 2까지 있는 거죠. 마지막에 곱하기 2까지. 이거 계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네, 329번. 정리하고 끝까지 계산해 보세요. 정리하고 끝까지 계산하고 이제 331번 할 거거든요. 한번 멈춰놓고 정리해 보세요. 자, 넘어갈게요. 331번. 자, 331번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이거 <clears throat> 다 이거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래 봅시다. 아, 331.
이거 설명 들으면 금방 할 수 있거든요. 이게 x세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1이다. 이거 했을 때, 자, h가 0으로 갈 때, 0으로 갈 때 h분의, 어씨, h분의 해서 f의 1 플러스 h 빼기 f1 얘가 4고, 그럼 이거에서 알 수 있는 거 사실 얘는 이거 뭐예요? 이거 f'1 아니에요, 이거? 그죠? 얘는 f'1이 4다. 이렇게 정보 하나 준 거고, 그러면 자, 두 번째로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얘가 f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h 빼기 f의 마이너스 2가 나왔습니다. 얘가 마이너스 1이다. 근데 위에 거는 이 모양이 hh에 1, 1 됐으니까 바로 갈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바로 갈 수 있었는데 얘는 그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는 됐는데 요 괄호 안에가 마이너스 h죠. 그러면 얘 밑에 걸 맞춰줘야 되지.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주냐면 마이너스 그 양쪽에 같이 마이너스 곱할 거예요. 이거 등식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이렇게 할 거예요. 이게 수렴하기 때문에 이거 마음대로 해도 되거든요. 그러면 둘 다 마이너스 1 곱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그 마이너스 곱한 걸 곱하기 마이너스 1한 걸 분모해주고 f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h 빼기 f의 마이너스 2 이렇게 하고 얘는 마이너스 1 곱했으니까 플러스 1 되죠. 그러면 이제 모양이 완성돼요. 두 개 같아졌죠. 그래서 얘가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f prime 마이너스 2고 그게 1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요거랑 요거 두 개가 있으면 문제에서 이거 미분해서 1 넣은 거가 4고 미분해서 마이너스 2 넣은 게 1이니까 연립방정식으로 계산할 수 있겠죠, 이거. 얘는 요 정도를 생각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정리해 봅시다.